컬터스 레이크 워터파크는 밴쿠버 시내에서 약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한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의 랜드마크이다. 천구백팔십사 년 이래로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개선하여 비씨주에서 가장 큰 워터슬라이드 및 놀이공원 중 하나가 되었다. 모험을 좋아하는 슬라이더라면 선크림을 바르고 공포의 계곡이나 프리폴 타워를 도전해보자. 가족과 어린이들은 토츠캐슬, 해적 코브, 캐나다 서부에서 가장 큰 워터 슬라이드인 콜로서설 캐년 가족 뗏목 타기를 체험할 수 있다. 스물다섯 가지가 넘는 다양한 슬라이드와 어트랙션이 준비되어 있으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백오십여 개의 그늘과 피크닉 공간도 갖추고 있어 모든 연령대가 하루 종일 즐길 거리로 가득하다.